안녕하세요. 강남담온한의원의 김정훈 원장입니다. 오늘의 1분 지압법. 오늘의 1분 지압법은 목 이물감이 있을 때 쓰는 지압점에 대해서 이야기드리겠습니다. 목 이물감 같은 경우는 위장질환에 의해서도 또는 후비루에 의해서도 생길 수 있지만 많은 경우 자율신경 실조증과 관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그 부위에 대해서 이야기드리겠습니다. 손을 봤을 때 인후부가 요 부위죠. 가운데 머리에 해당되기 때문에 세 번째 점에 가운데를 하나 놔주시고요. 그 다음에 손을 뒤집어서 첫 번째 마디의 가운데 바로 아래쪽에 놔줍니다. 이쪽 부위에 놔주는 이유는 인후부와 그 림프순환이 되는 그 부위에 직접적으로 자극을 주기 위해서 놔주는 거고, 이쪽 부위는 우리가 뇌신경 쪽으로 안정되는 느낌을 주어서 우리가 자율신경계를 안정시키는, 그래서 이 부위에 지압점을 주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손을 해서 여기를 꼭꼭 눌러주고, 그다음에 이 부위를 같이 꼭 번갈아 가면서 눌러주게 되면 우리가 목 이물감이 있을 때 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한의학적으로는 목 이물감 같은 경우는 매핵기라고 얘기를 하고 많이 보는데요. 제가 치료했던 40대 여성분 같은 경우는 이 매핵기 증상으로 한 10년 정도 고생을 하다가 저하고 만난 적이 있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는 뭐냐면 항상 목에 꼭 면섬처럼 뭐가 있고, 뭔가 뱉으려고 해도 뱉어지지 않고, 그리고 항상 목이 잠기고, 그리고 목이 아픈 것은 아니지만 항상 뭔가 불편한 느낌으로 실제로 목이 쉰 목소리가 나기도 하는 이런 목 이물감으로 고생한 지 한 10년 정도 됩니다. 이분 같은 경우는 왜 왔는지 보니까 10년 전에 우리가 남편하고 이 집안에서 큰 갈등이 있고 시댁과의 큰 갈등이 있고, 그러면서 자존감도 많이 상처를 입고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처음에 목 이물감이 발생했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시댁과의 움직임이 있을 때마다 항상 스트레스 받고 힘든 그런 상황으로 지냈는데, 그 목 이물감이 한 10년 동안 사라지지 않고 계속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분한테 지금 말씀드린 요 지압점을 알려드리고, 제가 처방하고 있는 장위환 블루라고 하는 목 이물감에 쓰는 처방이 있었는데 환약입니다. 요 두 가지만 갖고 이분 같은 경우는 저하고 한 4개월 정도 치료를 했는데, 그러고 나서는 목 이물감이 거의 8, 90% 정도 소실하여 일상적인 생활을 할 때 크게 문제가 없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. 그분한테 딴 건 없이 장위환 블루라는 제가 처방하는 그 환약과 단 두 가지 요 지압점만 알려드렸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도 약은 필요하다면 할 수 있지만 일단 이 지압점만 효과를 봤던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꼭 참고해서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.